해를 거듭할수록 산업 현장에서 산업재해로 인한 피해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산업재해로 인한 피해는 근로자와 기업 모두에게 크나큰 경제적 손실로 돌아옵니다. 이와 같은 산업재해의 발생률을 낮추기 위해 국가는 안전관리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기도 하며 보다 수월한 관리를 위해 스마트 안전장비를 보급할 수 있도록 공공지원을 늘리고 있습니다. 기업의 안전관리 부담을 낮추고 근로자의 안전한 근무를 위해 이지지오는 스마트 산업안전관리 솔루션을 개발했습니다. 손목에 착용하는 웨어러블 형태의 디바이스로 작업자의 동작을 방해하지 않고 작업자의 심박 및 활동 데이터를 수집하고, 이렇게 수집된 데이터는 AI 알고리즘으로 분석하여 작업자의 피로도를 평가합니다. 이를 통해 안전사고 예측 결과를 작업 관리자에게 전달하여 보다 수월한 산업안전의 관리가 가능해집니다. 이지지오의 심박 분석 알고리즘은 대구 한의대와의 기술 협약을 통해 검증한 심박과 근전도, 뇌파 간의 연관관계를 바탕으로 합니다. AI 기반의 데이터 분석 알고리즘으로 수집된 심박 데이터만으로 근전도와 뇌파를 예측하고 이에 따른 작업자의 피로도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정별 특징에 따라 피로도를 분석할 수 있어 산업 현장 전반에 걸쳐 자유로운 사용이 가능하며 유사한 산업의 빅데이터를 활용하여 다양한 안전사고 발생 가능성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안전사고 예측 알고리즘을 활용하여 작업관리자가 직접 작업 현장을 방문하지 않고도 작업자의 피로로 인해 발생될 수 있는 위험 상황에 대해 관리하고 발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지지오의 스마트 산업안전관리 솔루션을 통한 관리 체계는 현장 작업자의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는 안전관리가 가능하고 근로자의 피로도를 직접 관리할 수 있어 생산성 또한 향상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이지지오의 생체 데이터 분석 기술은 산업안전관리뿐만 아니라 건강관리를 위한 다양한 분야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심박 분석만으로 착용자의 상태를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건강정보를 관리할 수 있고 노년층의 사고를 예측하는 실버케어, 스포츠케어까지 시장이 확장될 수 있는 분석 기술입니다. 근로자의 안전을 위한 새로운 안전관리 체계, 스마트 산업안전관리 솔루션 이지지오입니다.